가자, 출발.
신났어.
너 오늘 되게 신나 보이네. 올라가 보세요.
왜? 후회!
옳지?
아빠, 우리는 언제 출발했어요?
뭐 와야지 출발하지.
언제 오지?
누구 뭐가 와야 된다.
엄마? 할머니?
카시트다.
아, 불길한데요.
나지.
왜 자기?
언제 오는 건데, 공유는?
언제 오는 건데?
외모 체크.
나 있어 말라붙다.
아니 뭐야?
야, 아니 아까 그렇게 발랐는데.
오기 전에 한번 점검한.
어머 어머 어머.
외모 취향!
또 발라 또 발라 또 발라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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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저렇게 할 줄도 알아. 어머 어머 어머.
평소에 어머님이 엄청 찍어 바르시나 보네요. 왜?
찍어 바르다니.
아니 그거 본 거 아니겠어요?
나는 눈이 못 돌아 했는데 왜 이렇게 눈이 빨리 안 준비하는 거야? 빨리 와! 빨리 와! 얼른 와!
자기 와도 내 찬밥 신세 만들면 안 된대.
한 바퀴인데 만들 건데.
어머! 어머!
와!
찬밥 신세가 뭔지도 안다는 거잖아.
그러니까 와.
한 바퀴인데 만들 건데.
찬밥 신세 만들지 마래.
만들 거야.
알았어. 아빠 자기 서운하대. 내가 제일 좋았던 거 아니야?
어머 어머 어머.
야.
언제 오는 거야?
진짜 오매불망 친구만 기다리네. 아빠 서운하게.
어? 누구지?
왔다 왔다.
초코에 조리는 나요.
초콜릿 주는 날이라고?
아.
그냥 같이 타야 되는데.
빨리 와. 자, 드디어 왔네요, 친구. 과연?
어머나.
또 저거 리본 또 모자 쓰고 왔네.
승유도 약간 노린 것 같은데? 전부 다 또 쓰고 왔는데?
좋아가 왜 이제야 왔지?
그러니까 그 모자. 어머. 지난주 아버님 리액션을 보니까 고장 나셨잖아요, 우리가.
부들부들 떨었잖아요.
진짜 너무 놀라서.
그래도 그 방송 보고 나서 승유를 한번 딱 따로 만났는데.
<laughs> 야, 아유.
딱 그 유치원에서 만났는데 또 좀 약간 경쟁심이 좀 약간 느껴졌었어요.
아버님 괜찮으시겠어요?
마음 단단히 먹고 왔습니다.
똥녀야! 안녕. 어? 이거? 괜히 설렜다. 어? 이뻐. <laughs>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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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웃음소리가 달라졌어.
어머, 어머.
뚱나다. 뿌리피 놓아가나 뚱유. 고마워. <laughs> 그치피.
아, 취향도 알고.
뚱유야, 너도 집에 눈 돌아도 돼.
저 도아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나는 머리 뺨 있잖아. 나는 머리 뺨 있잖아.
제일 아끼는 건데 도아가. 저는 저 인형 만지지도 못하게 하거든요.
어머, 어머, 근데 승유 줬어.
근데 그걸 준 거야?
네.
아,
왜?
응, 초콜릿 내 나이야. 다.
발렌타인데이였나 봐, 하필 또.
나는 큰거 줄 거야.
아,
어머, 어머, 어머.
세상에. 제일 아끼는 인형을 줬고
어머.
알겠어.
제일 달콤한 초콜릿을 줬어.
그럼 다 준 거지 뭐.
그러니까.
맞아. 와.
똑똑히 남은 머리다.
어머, 초콜릿 나눠줬어. 어머, 세상에.
아빠는 한 입도 안 주고.
아빠 저 앞에 있는 거예요, 지금?
전 뒤에서 저렇게 하고 있을 줄 몰랐어요.
두발. 나 오늘 머리핀 머리야 난다. 승야, 너는 머리핀 더 엄마 말 거야. 너 포지티 머리 할 거야.
어머, 승유도.
승유도?
어? 진짜?
포싱 노래 할 수 있는 사람 소리 질러.
나!
승유도 포징 한다고?
네, 마침 그 승유가 파마하려고 머리를 기르고
와.
아,
있었는데.
아, 진짜?
그래요?
뚱이야, 뭐 달라진 데 없어? 됐어.
어머나.
뭐 달라졌는데?
어머나. 어려운 질문이다.
남자 입장에서 제일 무서운.
좋아하는 형가 많이 잘랐는데?
오!
진짜?
이야.
<laughs> 어떻게 했어? 앞머리 많이 잘랐는데?
어머.
앞머리를
뚱이야, 앞머리 자른 데 좋아? 앞머리 안 자른 데 좋아?
어머, 저런 질문을 한다고?
앞머리 자른 데 좋아? 앞머리 안 자른 데 좋아? 안 자른 데 좋아.
어, 안 자르게 좋아.
어떻게?
어, 웬일이야.
이제부터
어, 이미 잘랐어. 이미 잘랐어.
이제라도 머리 묶일 수 없잖아.
아, 기껏 잘랐는데 안 자른 게 좋다고 하니까.
어, 속상해.
응, 좋아 들려고, 좋아 들려고.
어머, 어머.
어머, 귤을 까진다고? 저 고살 같은 손으로.
승유 sweet하네.
뚱이야, 나 놀랐대도. 나 놀랐대도.
귤락도 떼달래. 귤락을 하라.
와, 저 하얀 부분.
하얀 실 같은 거.
놀라기 있는 너 너무 귀여워.
와.
<laughs> 귤랑 떼줘.
와, 저거 봐, 저거 봐. 어머, 저걸 다 떼줘. 자기도 애긴데.
내가 됐어? 아니. 손으로 들래? 따라.
야.
<laughs>
표정 봐.
고마워.
아, 귀여워.
응. 설마.
도아는 저거 다 떼줘야지만 먹어요. 귤.
어머, 와.
물 많이 녹네.
<laughs> 맛이 좋네.
승유 깎아줬으니까.
아, 근데 애들 너무 귀엽다.
왜?
왜?
아, 다 먹었어. 그 사이에? 귤락이 없으니까 잘 넘어가나 보다.
아니, 뭐.
그 작은 것도 나눠 먹는 사이야?
어머나 세상에. 어머, 두 개 중에 하나를 줬어.
어머나.
똥녀야.
아우, 승유를 몇 번을 불러.
똥녀 이리 와봐. 나 따네.
어머,
똥녀 이리 와봐.
와하.
나 따네. 다네.
<laughs> 아빠는 지금 잊혀졌어, 이 공간에서. 그냥 아빠는 드라이버야.
따네.
승유가 그렇게 좋아?
응.
응.
승유가 좋아? 아빠가 좋아?
똥녀.
어머, 어머,
와,
다시 물을게.
어머,
고민도 안 해.
승유가 좋아? 아빠가 좋아?
똥녀.
어머! 어머!
다시 물을게. 승유가 좋아? 아빠가 좋아?
어머, 이게 웬일이야.
기대된다.
아.
승유가 좋아? 아빠가 좋아?
똥녀.
어머, 어머.
어?
너무하다 진짜.
아니, 아빠 왜 사서 그렇게 상처를 받는 거예요?
아빠 여운 놀이 안 해주잖아.
아빠도 야옹이 노래 해주잖아.
근데 똥녀 냐옹 냐옹 이것도 안 해주잖아.
아, 벌써 비교당해. 아.
이것도 안 해주잖아.
아.
그럼 그거 잘해주는 남자가 좋아?
응.
그럼 나 잘해줄게.
냐옹. 딸도 말고, 딸도 말고.
어머. 어머, 평소에 잘했어야죠. 어머, 어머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너무해. 승유는 마음도 들어봐야지. 근데 승유는 유빈이가 좋아, 도아가 좋아? 유빈이가 좋아, 도아가 좋아?
왜 갑자기 또 라이벌을.
어머, 뭐야. 다리 봐, 다리 봐.
어디 한번 얘기해봐라.
유빈이가 좋아, 도아가 좋아?
응, 좋아.
어머, 어머,
응, 좋아.
야.
<laughs> 나중에 따다 너로 할래?
우와.
따다 너로 할래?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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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커서 결혼하자.
어머, 어떡해?
자기. 자기.
나 나기놀이 안 해. 나 나기놀이 안 해.
나 자기 놀이 안 한대! 이거 너무 충격이야.
저 상태에서 운전하는 거 위험해, 내가 봤을 때.
그러니까. 진짜 좀 야.
진짜 충격, 계속 충격이었어. 너무한 거 아이가?
진짜 어떡해.
내랑 이미 결혼해놓고.
아빠는 엄마도 먼저 놀랬잖아. 너는 나 따로 했잖아.
어머.
나는 진심이었는데 도아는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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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나는 쫑나도 너란도. 나는 쫑나도 너란도.
어머!
지금 둘은 날 잡았어.
네?
도아가 하고 싶다고 결혼 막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빠는 나 놀러 갈 때 막고 안 줬어야.
아니, 저 어떡해.
아빠는 도아 결혼식 할 때 울지도 몰라.
같은 아빠 입장에서 좀 나도 같이 화가 난다.
근데 오늘 너희 둘이서만 갈 거야?
응.
아빠 같이 가도 돼?
아니.
<laughs> 야, 이제 뭐 듣지도 않아.
너희 둘이 잘할 수 있어?
못 따노냐. 나를 안 오냐는데 놀아달라도.
미용실 왔거든.
아빠, 그냥 난 둘이 갔다 올게.
도아야, 그러면 아빠가 요 용돈을 줄 거거든? 이걸로 머리하고 우리 만나자, 알았지? 갔다 와.
둘이 갔다 온대.
둘만 간다고? 미용실을?
쫑유야, 타타. 아예! 말이야.
와.
도아도 아빠 손잡고.
<laughs> 나 딱, <laughs> 나 딱.
어머, 아빠 손 안 잡아. 어머, 어머.
<laughs> 나 뚱겼다.
어떡해.
뚱겼다. <laughs> 나 뚱겼다.
와.
승유 손 잡아, 그러면.
어떡해.
뚱유야. <laughs> 귀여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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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지 꼈어, 어머.
깍지야, 심지어. 아.
아, 무슨.
우리가 꼬리비 머리였다. 버티핑. 쫑유, 쫑유.
근데 아버지, 죄송한데 이거 애착 티셔츠예요?
<laughs>
아니, 같은 거죠?
네.
아니, 애착 티셔츠인가 싶어가지고. 이거 뭐 있어? 의미 있어요?
아, 이거요?
어.
저는 저한테 옷 산 돈이 좀 아까워요. 그래서 제 옷은 잘 안 사요.
와.
장모님이 이제 또 방송 나간다니까 또 사주셔가지고.
훌륭한 사위야.